그냥 잘 못 들어서 그냥 언니 잠깐 들고 왔어. 조그만 거는 생일날 잡지 마.
언니.
어, 이거 뭐야?
아, 지금 다,
아, 내 것도?
언니
일집이야, 일집.
아, 이거 네가 준비한 거야?
응.
얼굴에 하면 안 되지.
누나 그 판에 맨 아래 내 내 글 좀 봐봐봐요.
최성국 누나가 드신 생일상 제 돈으로 산 거야.
제 돈으로 왜 다 지금 내 돈이야?
아, 진짜?
대박.
아, 일단 일단 수지 생일이니까 오늘 축하 노래부터.
그렇죠, 그렇죠,
네.
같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수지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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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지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자, 이번에 완선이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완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언니 고생했으니까 언니가 먼저 한번 딱 먹어줘야지.
드셔보세요.
어. 마, 마, 맛을 아무도 못 봤어.
언니 한 입 딱. 맛있겠다.
맛있어.
어때요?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오빠의 손맛이 너무 느껴지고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오빠의 손맛이 너무 느껴지고요. <laughs> 정말 어떤 뷔페에서 먹었던 것보다 가장 맛있는 엘에이 갈비예요.
어.
잡채는 이런 거 뭐 없어요?
먹어봐야지. 완선이가 먹어봐.
야, 완선을 먹어봐야지.
잡채는 없어.
야, 야, 자, 야, 야, 무슨 말 나올지 나 알아.
아우, 너무 맛있다. 아우, 너무 맛있다.
야, 형 똑같네요.
자, 그럼 이제 저 잘 먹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다. 오빠 진짜 맛있어요.
누나 생일상은 많이 먹어야 돼요, 원래.
나 원래 많이 먹었어 말이지.
아, 내 생일날 기대된다.
언제야?
십이월.
아직도 멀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음.
괜찮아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오빠.
요, 요, 요거 양념, 요거 재료가.
스톱, 스톱, 스톱.
요거 재료가.
스톱, 스톱, 스톱. 생일 축하합니다.
누구야, 쟤?
누구야?
누구야, 쟤?
언니, 와, 반가. 어서 와요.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니?
혼자 저걸 강을 건너라고요? 좀 너무하신다. 여수 뒤까지 왔는데. 제가 사실 여수에 있었어요. 오늘 수지 언니 생일이잖아요. 근데 그 소식 듣고 어, 축하해 주려고 왔었죠. Oh my God! 웬일이니? 어, 벌써부터 오자마자 힘쓰네. 아, 진짜. 나 이거 하고 이틀 앓아 누웠는데. 어, 옆으로 가! 어, 무서워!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니?
일로 와! 네.
어, 언니 생일 축하해요.
야, 진영이 왔어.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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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녕. 어머, 좋다.
언제 왔어?
아니, 근데 장갑은 왜 끼고 온 거야?
그래. 아, 배, 배, 배.
아, 배.
아무도 안 끌어줬어.
어, 진짜야?
밥 안 먹었지?
어, 더워. 나 옷 좀 벗어야 될 것 같아. 지금 땀나요.
너무 뒤만 보고 있지 말고.
뒤가 아니라 저 있잖아요. 옷이 다 젖었어요. 혼자 와가지고.
야, 이거 더운 거 입고 왔다.
아니, 새벽에는 추웠어.
뭐야. 야, 얘 뭐하냐.
뽀뽀 해줄 거, 언니.
이거, <laughs> 이거 들고 지금 너 여수에서 온 거야?
아니, 여기서 나 김치 열심히 버무리다가 지금 언니 생일이라는 얘기 듣고.
이거 생일 주인이 쓰는 건가?
막가게 깨라 그래.
왜 오빠 왜 오자마자 나한테 시비 걸고 싶어서? 아, 정말. 아, 정말. 오빠 왜 이래 정말. 아, 정말.
아, 재밌다. 아니, 밥 먹는데.
아, 재밌다.
아니, 밥 먹는데.
야, 진영아, 야.
아, 정말.
아, 아니, 그 엉덩이 결정으로 써. 에이, 진짜.
나 살다 살다 저런 애 처음 봤네.
진영 이따 연기 한 번 더 보여줘.
연기?
오늘 규석이 형이랑 오늘 저기 친구 좀 한번 해.
아우 더워.
일로 와. 진영아 인사시켜줄게.
어, 네. 아, 많이 봤죠? 기, 기차와, 기차와 소나무.
어.
기차와 소나무 맞잖아.
어. 십 분만 빨리 오지. 같이 생일잔치 하게.
그렇게.
그러니까
했어 벌써?
음.
했어. 눈, 눈 봐봐 누나 눈 했나 안 했나.
언니 울었어요?
아,
잡채하고 이거 할 거구나.
이거 갈비.
어머.
근데 너무 맛있어요. 얼른 먹어요.
언니 너무 행복하겠다.
어, 엄청 행복해.
아니, 저, 언니 저도 미역국 한번 먹어도
어?
어,
돼요?
어, 그럼.
그럼.
저도 저도 아 진짜 저도 저번 달 생일에 저 미역국 처음
생일이었어?
지난달 생일이었다고?
먹어봐요. 네, 저도 한술 뜰게요 언니. 어머 정말.
그럼.
어.
왜 미역국을 안 먹었었어?
반갑다.
아무도 안 끓여주더라고.
반갑다고 형 한마디 해줘요.
아무도 안 끓여주더라고.
아, 그렇지 않아도 찌너 찌너 들었잖아.
왜 오빠? 왜 오빠? 나 찾았어?
아이고, 아이고 반갑구만.
잘 모르는데 광규 형, 광규 형 지하게 오신 거다.
반가워요.
어. 꼼짝 말하다 광규 형. 형, 형 솔직하게 저기서 진영이 걸어올 때 형 속으로 헉 했지.
설마.
<laughs> 설마.
오빠 갓김치 안 먹고 싶어?
별로 나 관심 없어 갓김치.
드세요 갓김치. 오빠 갓김치 먹어요. 음, 언니 많이 먹어요.
아, 진영아 너 오기 전까지 되게 훈훈했거든.
나 오빠.
이상해졌어.
<laughs> 갑자기 정신없어졌어. 어.
성국아 나 다시 갈까? 너 너무한 거 아니냐 정말?
아니야. 아 이제 목소리 돌아왔네.
이제 몰라 또 어떻게 변할지. <laughs> 아니 근데 좀 서운하더라고.
왜?
오빠 서운했어. 나 봤는데 성국이가 완전히 나, 나한테 대하는 거하고 완전 틀리더라고. 완전히 막 눈에 불꽃이 튀고. 그래서 야, 야, 야,
아, 연수랑?
뭐 켜놨어.
성국아, 그래도 얘 것이 좋은 거야.
<laughs> 예쁘지?
어? 얘 것이 좋잖아. 뭐든지 신상은 그때뿐이야.
마, 많이 드세요. 맛있다.
너무.
맛있어.
오빠 접대 없었지? 오빠 없었으면 다행이야. 오빠까지 그랬으면 정말 나 서운할 뻔했다.
저는 아무 말도 못 빌걸 했네요. 지금 정신이 없네요.
아 그래 오빠?
예.
근데 왜 오늘 찬이는 없어? 왜 찬이 없어요 찬이?
찬이가 보고 싶어?
네.
아 그래?
나 찬이랑 처음 봐 저부터 정들었는데 같이 병원도 가고. 왜 오늘 찬이가
그랬어?
음, 맞아.
없지?
아
아, 찬이 보고 싶었는데.
찬이 좋아 찬이.
찬이랑 나랑 썸 좀 타려고 했더니 성국이랑 둘이 썸 타는 것 같아서 없, 없네. 아쉽네. 아 정말. 아. <laughs> 찬이 어디 간 거야? 정신 없어 오빠? 그러려니 하고 그냥 밥 먹자고. <laughs>
그 굉장히 힘들게 적응을 해 갔잖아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조금 더 나아지고 이제 생일 파티하고 아 분위기 좋고 이랬어요. 아 적응되고 있구나. 갑자기 복병이 <laughs> 나타났어요. 와서 막 휘저어 버리는데 내가 또 어디 있어야 되지? <laughs>
여기 오면, 여기 오면
오빠 편하게 드세요. 일로 오세요.
응.
편해, 이 자리 편해.
드세요. 저, 저, 저 진짜 뚱뚱하지 않아요, 우리 아버님.
네, 낯을, 낯을 좀 많이 가리시는데.
아, 그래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말이 많으니까.
아니, 전에 봤었다니까요.
언, 언제요?
행사 때.
근데 그렇게 말을 많이는 안 했어, 오빠. 근데 오늘 같은 이렇게 밥 먹고 이러지 않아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먹지
어, 어.
아이고.
않아서.
아이고, 시작된다.
아, 분위기 좋아졌다, 뭐. 왜?
아니, 좋아서 그래. 반갑지. 너가 그래도 우리 불청 역사상 동영상 사십만 부를 넘은 주인공인데. 아, 나 현장에서 오빠한테 정말 뽀뽀를 했더라. <laughs> 아, 내가 방송으로 보고.
나 가끔 오빠 생각했는데.
진짜? 오빠도.
왜?
아, 나 이거 너무 재밌어. 오케이.
아, 진짜.
오빠 어디 가요?
예?
형 뭐 준비했지?
오빠 선물 준비한 거야, 진짜?
뭐야?
오우, 예.
뭐야?
야.
뭔데?
뭐야?
아. 뭐야?
뭔데?
여름용
아니, 핑크색 좋아하신다 그래서.
야, 네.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겠는데.
예.
언니, 신발이 하나가 아닌 것 같은데? 주머니에 뭐가 더 있는데?
커플로 샀나 보다. 자기랑 신는다고.
아니,
똑같은 거 아니야?
왜 똑같은 게 계속 나와?
아니 뭐.
어, 이거는 뭐예요, 오빠?
선글라스야?
어머, 어머.
아, 커플이야? 아니, 잠깐만. 왜 자꾸 형 맘대로 가냐고. 형 맘대로 지금 커플 신발에 커플 신발 가냐고.
You be can fight now. 나를 생각해, 생각해. 그렇지.
우왕남녀다. 우왕, 우왕남녀다.
예.
야,
예.
영원한 커플이고 싶구나.
이제 뭐, 광규는 이제 뭐 물건 살 때마다 꼭 아, 두 개씩
완선이가 생각나는 아, 두 개씩.
아니, 근데 사이즈
부러우면 지는 거야.